어제 또 한 분의 소중한 생명이 제 눈앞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칠십팔 세의 남성 환자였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삼십 분 이상 걷기를 실천해왔고 누구보다 건강에 신경을 쓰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의 실족, 단 한 번의 낙상이 그분의 삶을 완전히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머리 외상이 너무 컸고 회복은 불가능했지요. 이야기를 듣고 충격받으셨나요? 그런데 이게 남의 일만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매일 걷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걷기 운동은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을 믿고 부지런히 실천하고 계실 겁니다. 저도 그런 환자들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고 관절은 약해지며 균형 감각은 둔해집니다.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넘어지는 순간 다리 힘이 받쳐주지 못하고 손으로 짚을 수 있는 반사 능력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낙상이 생기고 골절이 발생하며 결국 누운 채로 병원에서 남은 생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노년기에 진짜 중요한 운동은 단순히 많이 걷는 것이 아니라 잘 걷기 위한 몸을 만드는 것입니다. 균형, 근력, 유연성, 심폐지구력. 이 네 가지가 함께 갖춰졌을 때 비로소 안전한 노후 건강한 걷기가 가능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핵심 운동 네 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십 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이 익숙해지면 점차 십오 분, 이십 분으로 늘려가셔도 됩니다. 무리하지 않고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나이 들어도 절대 쓰러지지 않는 몸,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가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운동이라고 하면 걷기부터 떠올리십니다. 실제로 많은 건강정보에서도 걷기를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으로 권하고 있지요. 물론 걷기는 심장 건강과 혈압 조절, 당뇨 예방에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걸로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특히 넘어짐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걷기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습니다. 제가 진료 중 만난 한 칠십이 세 여성 환자분은 하루 만보 걷기를 오 년 이상 실천해 오신 분이었습니다. 식단 조절도 잘하시고 약도 꾸준히 복용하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 평소처럼 동네를 걷다가 살짝 튀어나온 보도블럭에 발이 걸렸습니다. 순간 중심을 잃고 그대로 넘어진 겁니다. 그분은 엉덩이뼈, 즉 대퇴골이 골절되었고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수술 후 회복 과정이 힘들어 결국 거동이 크게 불편해지셨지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반사신경이 느려지고 근육의 탄력과 관절의 유연성이 떨어집니다. 특히 엉덩이, 허벅지, 무릎, 발목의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 아주 작은 충격에도 몸을 지탱할 수 없게 됩니다. 단순한 낙상이지만 그 결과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여기에 꼭 더해져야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근력 강화 운동과 균형 감각을 높이는 운동입니다. 이는 넘어지지 않기 위한 기초 체력을 만들어주는 운동이지요. 낙상을 예방하려면 근육이 단단해야 하고 몸의 중심을 잡는 감각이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걷기 전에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넘어지지 않을 수 있을 만큼의 몸을 갖고 있는가? 만약 자신이 없다면 오늘부터는 이 네 가지 운동을 함께 실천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바로 그 운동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제가 추천드리는 노년기 필수 운동 네 가지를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네 가지는 모두 낙상을 예방하고 일상생활을 보다 안정감 있게 영위하기 위한 기초 체력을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특히 하체 근육, 그 중에서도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집중적으로 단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노년기에는 이 부위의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며 넘어진 순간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없어 큰 부상을 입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사 세의 김정자 어르신은 집안에서 물컵을 가지러 가다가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평소에도 걷기는 꾸준히 하셨지만 하체 근력은 약한 편이었습니다. 그날 넘어지셨을 때 무릎을 짚고 일어나는 데만 십 분 넘게 걸리셨고 결국 허벅지 근육이 찢어져 입원까지 하셨습니다. 이후 재활치료와 함께 제가 권해드린 첫 번째 운동이 바로 의자 스쿼트였습니다. 의자 스쿼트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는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입니다. 손잡이나 벽을 짚고 시작해도 무방하며 처음엔 오 회씩 천천히 시작해도 충분합니다. 김 어르신도 하루에 오 회씩 삼 세트를 일주일간 꾸준히 하신 뒤 계단 오르내리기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동작이지만 낙상을 예방하는 데에는 매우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운동을 어려워하지 말자는 마음가짐입니다. 근력 운동이라고 하면 덤벨이나 기구부터 떠올리시겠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일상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실용적인 근력 훈련입니다.
양치할 때 벽을 짚고 한쪽 다리를 들어 올려보는 것도 훌륭한 근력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잠깐씩 짬을 내어 반복해 보세요. 하루 일 분, 삼 분만 투자해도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몸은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균형 감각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면 신경 반응 속도와 근육의 협응력이 떨어지면서 작은 요철이나 문턱에도 쉽게 휘청거리게 됩니다. 균형 감각이 무너지는 순간 단순한 실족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평소에 중심을 잡는 훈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한 발로 서기입니다. 벽이나 식탁을 살짝 짚은 상태에서 한쪽 발을 들어 올려 서 보세요. 처음에는 십 초도 버티기 어려울 수 있지만 하루 삼 회씩 꾸준히 연습하면 균형 감각이 점점 회복됩니다. 눈을 감고 해보면 훨씬 어렵지만 그만큼 뇌의 평형 감각을 더욱 자극할 수 있어 훈련 효과는 배가 됩니다. 제 환자 중에는 칠십육 세의 이춘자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평소 조용하고 성실하신 분인데 마트에서 장을 보다 무심코 돌아서는 순간 중심을 잃고 넘어지셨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그 일을 계기로 한발서기 운동을 시작하셨고 두 달 후에는 한쪽 발로 삼십 초 이상을 버티게 되셨습니다. 그분은 지금도 아침마다 식탁 옆에서 이 운동을 습관처럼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 운동은 단지 균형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뇌와 말초신경, 발목의 감각 수용체를 동시에 자극해 신경계를 깨우고 근육 간 협응력까지 강화합니다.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단 일 분이라도 투자해서 몸의 균형을 지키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지만 확실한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유연성 운동입니다. 근육이 아무리 단단해도 유연하지 않으면 쉽게 다치고 관절의 움직임이 둔해져 일상에서 불편함을 겪게 됩니다. 특히 어깨, 허리, 고관절 같은 부위가 뻣뻣해지면 옷을 입거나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는 사소한 동작조차도 부담이 됩니다. 이런 불편함은 낙상의 위험뿐 아니라 삶의 질 자체를 떨어뜨릴 수 있지요. 가장 쉬운 유연성 운동은 아침에 침대 위에서 가볍게 전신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다리도 쭉 펴며 기지개를 켜듯 온몸을 길게 늘려보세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관절에 윤활유처럼 작용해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낮 시간에는 의자에 앉아 상체를 천천히 숙여 발끝을 향해 손을 뻗어보세요. 처음엔 무릎을 살짝 굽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반복하는 것입니다. 숨을 내쉬면서 조금씩 더 뻗어가면 며칠 뒤에는 손끝이 바닥에 닿는 변화를 느끼게 될 겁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구 세의 남정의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이 심해 계단을 오를 때마다 통증을 호소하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오 분씩 간단한 허벅지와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시면서 점차 통증이 줄었고 지금은 버스 계단도 어려움 없이 오르내릴 수 있게 되셨습니다. 유연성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몸이 달라집니다. 유연성 운동은 근육과 관절을 지키는 안전벨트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뻣뻣해서 스트레칭은 안 맞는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런 분일수록 반드시 시작해야 합니다. 일 분이라도 매일 반복하면 어제보다 부드러운 오늘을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심폐지구력 운동입니다. 말 그대로 심장과 폐의 기능을 유지하고 강화하는 운동으로 전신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활동입니다. 걷기, 실내 자전거, 제자리 발 굴리기, 가벼운 계단 오르내리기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단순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강도로 일정 시간 지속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숨이 찰 듯 말 듯한 강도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가볍게 하면 효과가 미미하고 반대로 너무 무리하면 호흡 곤란이나 관절 무리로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팔십일 세 박종환 어르신은 평소 허리 통증이 있어 운동을 꺼리셨지만 매일 아침 집 앞 골목을 십오 분 천천히 걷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몇 걸음만으로도 숨이 차다고 하셨지만 한 달 후에는 약간의 오르막길도 무리 없이 오르실 수 있을 만큼 심폐 기능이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숨이 가빠지지 않으니 외출에 대한 두려움이 줄고 자신감이 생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운동 전에는 물을 조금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무릎이나 발목이 불편한 분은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번갈아 들거나 앉은 채로 발끝을 바닥에 톡톡 치는 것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 몸에 맞게 매일 조금씩이라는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심폐지구력은 삶의 활력과 직결됩니다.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규칙적으로 이 운동을 실천해 보세요. 어느 순간 계단이 덜 힘들어지고 외출이 두렵지 않아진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 네 가지 운동은 각각의 목적은 다르지만 함께 실천할 때 최고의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운동을 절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겁니다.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오늘 하루 딱 이십 분만 투자해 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막상 하려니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권해드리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 이십 분이면 충분하고 일주일에 네 번만 실천하셔도 됩니다. 이 루틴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절대 무리하지 않고 아주 작게, 천천히, 꾸준히 해보는 것. 우리 몸은 한 번에 몰아서 하는 운동보다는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반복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자, 그럼 함께 하루 운동 루틴을 따라가 보시죠. 먼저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몸의 중심을 잡고 하체를 단단하게 만드는 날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의자 앞에 서 보세요. 손은 의자 등받이나 식탁을 살짝 짚으시고요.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걸 십 번 반복합니다. 힘드시면 오 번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바로 의자 스쿼트입니다. 허벅지와 엉덩이 힘이 생기고 넘어졌을 때 일어설 수 있는 힘도 길러줍니다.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균형 감각을 높이고 중심을 단단히 다지는 날입니다. 그 다음은 한 발로 서기입니다. 왼발부터 해볼까요? 오른발을 살짝 들어서 몸의 균형을 잡아보세요. 십 초간 유지해 봅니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중심을 잡는 데 집중이 되시죠? 반대 발도 해주세요. 이건 낙상 예방에 정말 중요한 훈련입니다. 이제 수요일로 넘어갑니다. 이날은 유연성을 높이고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기상 후 침대에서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고 다리도 펴보세요. 기지개를 켜듯 몸을 쭉 늘리면 뻐근했던 등이 시원해집니다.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허리와 다리, 어깨 등 상체 중심으로 유연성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는 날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상체를 앞으로 천천히 숙여보세요. 발끝을 향해 손을 뻗되 무릎을 굽혀도 괜찮습니다. 다리가 뻣뻣하신 분들도 천천히 따라하면 점점 유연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어깨를 둥글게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려줍니다. 굳은 어깨가 풀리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루 오 분만 해도 온몸이 부드러워지고 관절이 가볍게 느껴질 거예요. 금요일은 심폐지구력을 기르는 날입니다. 이 날은 움직이는 시간이 조금 더 많습니다. 집안에서 십 분 정도 천천히 걸어보세요. 화분을 돌거나 전화 통화를 하면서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번갈아 들어 올리는 동작도 함께 해보세요. 숨이 조금 찰 정도가 딱 좋습니다. 토요일은 휴식 또는 선택 운동의 날로 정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스트레칭만 가볍게 하거나 가족과 함께 산책을 나가셔도 좋습니다. 몸을 쉬게 하면서도 감각은 계속 유지해주는 날이지요. 일요일입니다. 이 날은 가볍게 전체를 종합해서 해보는 날입니다. 의자, 스쿼트, 한발서기, 스트레칭, 걷기 각 운동을 한 세트씩만 해도 됩니다. 마무리로 족욕이나 손목 발목 마사지까지 하면 더욱 좋습니다. 몸도 마음도 편안해질 거예요. 여기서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칠십칠 세의 정용분 어르신은 허리 통증이 심해 몇 년간 운동을 거의 하지 않으셨습니다. 움직이려고만 하면 무릎이 시큰거리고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찼다 하셨어요. 그런데 작년 가을부터 이 루틴을 천천히 따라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의자에서 삼 번만 일어나도 숨을 헐떡이셨지만 지금은 하루 이십 분씩 꼬박 실천하시고 계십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건 요즘은 거울을 봐도 어깨가 펴졌고 외출이 즐겁다는 말씀을 자주 하신다는 겁니다. 몸이 달라지니 마음도 달라진 거죠. 이렇게 하루 이십 분씩 일주일 사 일만 실천하셔도 몸은 분명히 달라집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는 게 아닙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는 그 성취감을 느끼는 것, 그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작은 걸음부터 함께 시작해 볼까요? 운동이라는 게 거창하게 생각하면 부담이 되지만 사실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 한 발로 서기, 아침 기지개 켜기처럼 아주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면 됩니다. 그것도 하루에 오 분, 십 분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처음엔 숨이 차거나 몸이 뻣뻣하다고 느껴지겠지만 일주일만 지나도 분명히 달라지는 느낌이 들 겁니다. 어떤 분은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쉬워졌고 어떤 분은 다시 시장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변화가 가능한 이유는 몸은 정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소소한 실천이 쌓이면 몸이 달라지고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사실은 삶의 한 장면처럼 스며들게 하면 훨씬 수월합니다. 하루 이십 분 몸을 살피는 시간이 단지 건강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스스로를 위한 따뜻한 투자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나눈 운동 루틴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고 벽을 짚고 한 발로 서보고 아침에 기지개 한번 켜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작은 동작 하나에도 의미가 담겨 있고 그것들이 모이면 건강한 몸과 여유 있는 마음이 만들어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위한 이 시간을 미루지 않는 것입니다.
한 번만 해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한 루틴이 어느새 일상의 일부가 되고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에너지로 전해집니다. 정용분 어르신처럼 처음엔 힘들었지만 꾸준히 해낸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이야기가 하나둘 쌓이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마음이 생기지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해봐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작은 움직임이 내일을 바꾸고 그 변화는 곧 여러분의 삶을 따뜻하게 바꿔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어르신들의 관절을 지켜주는 또 다른 생활 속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